크블인생 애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다 가지십시오.
왜 인사 혼자 같이 해줘.
어? 뭐 우리 조직력이 어딨다 그래.
왜요? 아니, 저는 이날 휴가에서 그냥 갔다 기자회견장 안 들어갔어요.
아, 맞다. 예, 오셨죠?
아, 맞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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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
그래서 갔는데 기자회견장 좀 들어가기 그래서 잠깐 있었는데 제가 서동철 감독님과 잠깐 이야기를 할 시간이 있었어요.
아, 네네.
잠깐 아니고 엄청 붙잡고 있던데.
제가 붙잡은 게 아니에요.
붙잡는 것 같아.
제가 붙잡을 이유가 없죠. 휴가인데.
자, 어쨌든.
방송 얘기를 들었다.
어.
아래면은 우리가 우승 못한다면서요? 그냥 면전에 저한테 팩트 체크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라고 답했나요?
아니, 초반에는 좀 그래 보였어요.
아니, 당당하게 나가야지.
아니, 그러니까 얘기를 끝까지 들어, 얘기를 끝까지 들어.
어.
아니, 거기가 우리가 뭐 이렇게 막 가볍게 인사를 하면서 이런 자리여서 그냥 뭐, 감독님께서 이게 공격에서는 아쉬움이 좀 보일 수 있는데 이제 수비에서 워낙 이제 그 라렌이 해주는 게 크다.
아, 그렇죠. 예. 음.
그리고 이제 그 부분이 지금 지나면서 점점점 나오는 것 같아서 만족스럽다 하면서 이제 지금도 좀 저기 한 것 같네요.
음. 음.
그래서 아, 뭐 지금은 좋네요. 네, 그냥 그렇게 얘기했어요.
음. 아, 아.
예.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그 감독님 면접에 아예 우승 못해요 이런 얘기 어떻게 하냐고요.
어. 음. 음. 아, 이해해요.
저는 그냥 아, 예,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냥 얘기만 수긍을 하고 더 이상 대화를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음.
예.
하지만 라렌은 어쨌든 잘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날 또 만나서 저기 닭꼬치 물어보셨잖아요.
그래서 기자회견이 끝나고 나오시더라고요. 뭐 인사를 드리다가 닭꼬치 한번 여쭤봤죠.
예.
아, 여러분 예상대로였습니다. 안 사주셨어요.
아.
대신에 또 깨알 PR을 해주셨어요.
아, 뭡니까?
날씨가 며칠 동안 엄청 추웠잖아요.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아시겠지만 외국인 선수들이 보통 머리가 없단 말이에요.
머리가 없다.
아니?
삭발, 삭발.
아, 그러니까 스타일이.
그러니까 그냥
완전 삭발.
머리가 없다니.
아니 머리카락이 없지.
아, 스타일이. 스킨헤드, 스킨헤드.
그래서 머리가 이제 춥잖아.
음. 음.
뭐 실제로 선수들이 추운 걸 느끼는지 모르지만 근데 강을준 감독이 보시기엔 할로웨이가 너무 추워 보였대요.
네. 음.
그래서 이제 딱 뭐 커피를 한 잔 사러 나오셨는데 저기 앞에 그 할로웨이 같은 머리가 앞에 딱 걸어가는데 그렇게 추워 보이더래요.
음. 음.
그 사람 머리가.
아. 어어어.
그래서 모자를 하나 사야겠다.
아, 어어어.
추워서 본인 모자를.
네.
근데 그걸 보고 할로웨이는 얼마나 추울까.
어. 야.
그래서 할로웨이 모자를 같이 샀대요.
따뜻하다.
안에 털까지 달려있는 거예요.
우와.
그래서 할로웨이 줬는데
예. 아, 좋아했다. 어.
그러면서 또 이제 출전 시간은 계속 늘어나고.
<laughs>
<laughs>
자, 따뜻하지? 컨디션 좋지? 더 뛰어라.
그리고 그렇습니다.
입니다.
아, 그리고 애초에 SK 전희철 감독님하고 통화를 한번 했습니다.
아, 네네.
아, 새해 인사했어요?
아니요, 아니요. 그것 때문에 전화한 건 아니고 그 사자후 관련해서.
예.
음.
아 근데 그게 맞더라고요. 명확하게. 근데 본인은 그 정해진 거에서 좀 선수들이 좀 정신을 놓으면 앞으로도 계속 그냥 좌시하지 않겠다.
음. 음.
아 그런 의미에서 그날도 좀 선수들한테 정신 차리라고 얘기한 거고 내가 부임하고 나서도 계속 이어가고 있는 거고 선수들도 잘 알고 있다.
음. 음. 음.
코치 때도 그러셨고.
네. 네.
그 SK가 이 전희철 감독 부임한 이후에 그게 좋아진 것 같아요. 모든 팀이 아무리 세다고 해도 매 경기 게임 플랜대로 정확하게 정확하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 잠깐 흔들릴 때도 있고 경기 전체에서 우왕좌왕할 때도 있고.
그렇죠.
근데 SK가 지난번 브레이크 이전에 조금 흔들렸었죠. 뭐 LG한테도 지고 약팀들한테 좀 지고 막 이랬었는데 팀이 좀 잘 되다 보니까 이거는 이제 제 사견입니다.
네.
팀이 잘 되다 보니까 그랬던 것 같은데 공격을 그냥 너 한 번 나 한 번 약간 요런 식으로 좀 많이 했대요.
음.
왜냐면 팀도 잘 나가. 그리고 다 개인기량 있어.
아, 그렇지, 그렇지.
할만하지. 근데 그러다 이제 깨지는 거죠. 그 휴식기 기간에 전희철 감독이 좌시하지 않았답니다. 근데 거기서 한번 또 보정이 돼가지고 쭉 오다가 사실 KT한테 진 거는 KT가 세니까 그랬던 거고 어쨌든 그렇게 뭔가 문제가 있었을 때 이걸 빠르게 잡고 넘어가는 능력은 이번 시즌 SK가 상당히 좀 눈에 띄어요.
아, 그렇지, 그렇지. <clears throat>
네.
역시 우승 후보다운 모습이네요.